참, 보라야, 네 앞가림이나 해. 너 백수야 지금. 그러니까 내 말 들어. 내가 도와줄게. 어, 음, 양심 고백 타이틀 걸고 영상 하나 찍자. 처음부터 눈물 흘리지 말고 담아놔. 그런 다음에 숨어 지내고 싶지 않았다. 그동안 무성했던 루머에 대해 정면 돌파하려고 이렇게 용기 내 카메라 앞에 섰다. 뭐 그런 거 있잖아. 대본은 내가 써줄게. 넌 그대로 있기만 하면 돼. 눈물은 마지막에 한 방울 뚝. 사과 영상으로 관심 한번 끌어주고 자연스럽게 복귀. 좀 더 자숙하려고 했는데 팬들의 성화에 못 이겨 뭐 대충 흐름 알겠지. 에휴, 가식! 그만 좀 집어 던지자 보라야. 너 평생 죽어라 이래도 이 돈 못 벌어. 어설픈 자존심하고 바꾸기엔 액수가 너무 크잖냐. 으휴, 일만 하자고 일만. 그러면 서로 상처받을 일도 없어 보라야. 에휴, 도대체가 내가 왜 방학에 학교에 나와서 이러고 있어야 하냐고. 그렇다고 수업을 하는 것도 아니면서 괜히 사람 오라가라 귀찮게 하고 있어. 이씨, 이건 학교 측의 횡포라고. 어, 왜? 하긴 상은호야 좋겠지. 잊지 못할 첫 추억을 만드는 날이니까. <laughs> 고백하고 사귀기라고 처음으로 만나는 거 아니야? 뭐, 뭐야 이 자식. 얼굴 빨개지는 것 좀 봐. 아이고, 여자친구 없는 사람은 어디 서러워서 살겠나? <laughs> 아, 야, <laughs> 농담이야 농담. 네가 져놓고 왜 나를 탓해? 웃기지 마! 네가 약한 게 잘못이잖아. 약하니까 진 거잖아. 연습하란 말이야. 안 하는 거 다 알아. 할 만큼 하고 있다느니 그딴 소리 할 거면 당장 집어치워. 난 내 모든 걸 걸고 있어. 다른 건 아무것도 가질 수 없을 만큼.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질 거면, 이렇게 도망갈 거면, 도망갈 거였으면 왜?